자, 이것만 알면 단타 승률 90%까지 만들 수 있는 이 기법을 하나 공개해 드릴 거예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 여러분들, 그리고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자, 이것만 알면 단타 승률 90%까지 만들 수 있는 이 기법을 하나 공개해 드릴 거예요. 사실상 뭐 기법이라고 하면 뭐 기술이 아니죠. 네, 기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차피 기준이기 때문에 우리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단타 승률 높일 수 있을지 그 기준들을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그렇게 길지 않을 거예요. 한 10분 안에 끝낼 텐데 이 10분의 영상으로 우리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 단타 승률 높일 수 있을 것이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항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요, 그러면 물려있는 내 계좌 상한가로 이제 수익 실현할 수 있다, 이렇게 미신으로 <laughs> 말씀드리면서 꼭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타 이것만 하면 승률 90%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주제고요. 자, 첫 번째 원칙 뭐냐? 자, 8시 50분부터 자, 예상 체결 등락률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예상 체결 등락률이 왜 중요하냐면, 자, 사실상 그 당일날 가장 강한 종목을 우리가 선별해서 단타 들어가야 되겠죠. 약한 종목 단타 들어가면 뭐 거래가 되겠습니까? 매수 매도가 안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가 활발한 종목, 동시호가 때 강한 종목에 우리가 들어가야, 그래야 이제 단타 승률 높일 수 있거든요. 자, 0183이라고 저 여기 HTS 보면 키움 기준으로 0183이라고 이렇게 치면요. 자, 이렇게 예상 체결 등락률 상위가 나오면 이거를 8시 50분부터 보고 있어야 됩니다. 8시 50분부터 자, 차트를 보면서 아, 오늘은 이런 종목들 강하겠구나, 오늘은 이런 종목들이 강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러면서 보는 거예요. 이제 일봉, 주봉 다 보는 거예요. 일봉도 보고 분봉도 보고 이렇게 보면서, 예. 자, 여기서 종목을 딱 골라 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무엇이냐? 자, 두 번째 기준은, 자, 일분봉상 갭 상승을 확인하셔야 돼. 아니, 갭 상승한 종목 따라 들어가면 작살 나는 거 모르십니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갭이 발생했다는 것은 강하다는 증거예요. 뭐 갭 발생하고 쭉 밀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거야 뭐 우리가 손절가를 잘 잡으면 되기 때문에 자, 상관 안 하겠지만, 자, 갭이 발생한 종목이 그날 강한 종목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증시만 받쳐주면 팍 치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1분 봉상의 갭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게 두 번째 원칙이고요. 자, 세 번째. 자, 1분 봉상에 이 급등 캔들이 하나 딱 나오고요. 자, 장대 양봉 하나 나와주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또는 세 번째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돼요.
자, 장대 양봉 하나, 갭 상승한 장대 양봉 하나 떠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캔들에서 이렇게 딱 들어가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 캔들이 음봉일 때, 들어가는. 그러니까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있죠. 수익맨에서 맨날 강조드리는 거 뭡니까? 예? 자, 맨날 강조드리는 거. 자, 요거 잘 보셔야 돼. 요거 장대 양봉 뜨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예? 요 몸통 안으로 이렇게 음봉이 들어오는 요것이 1분봉상에 포착되면 요 바로 그냥 들어가셔야 돼. 예? 이런 자리가 보이잖아요. 그러면 이거 1분봉도 예가 아니라 바로 들어가시면요, 충분히 이런 흐름들 팡, 팡, 팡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 1분봉상에 이 캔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이거 좀 이따 예시로 들어서 설명드릴 거니까 잘 보시고, 그리고 자, 네 번째는 자, 손절가는 자, 양봉 캔들처럼 몸통, 그러니까 갭상승하면서, 자, 갭상승하면서 이렇게 생길 거 아닙니까? 예? 갭상승하면서 이렇게 캔들이 생길 텐데, 여기 중간 지점, 예? 여기 중간 지점을 손절가로 잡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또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 손절가 잡을 때는 양봉 캔들의 몸통 중간 여기 이탈한다? 그러면 미련 없이 정리하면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가장 중요한 겁니다. 매수는 기술이요, 매도는 예술이라는 점. 즉 매수는 원칙으로 들어가되 매도는 상당히 분할 매도를 하면서 매도는 예술의 영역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도는 원칙이 없다는 거. 예, 그러니까 뭐 2%대 무조건 난 팔겠다 이렇게 상관없고요. 예, 그 아니면 나는 뭐 계속 분할 매도를 하겠다 이런 상관없어요. 매도는 자기 입맛대로 자기 감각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매도에 대한 부분은 항상 좀 이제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원칙들을 예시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실상 제가 1월 2일부터 매매한 종목들이 몇 개 있는데, 자, 일단 상한가 갔던 SCD라는 종목을 제가 좀 이제 한번 강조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보면 1월 2일 10시 3분이죠. 1월 2일 10시 3분. 1월 2일 날 새해 첫날에 어땠습니까? 새해 첫날에 10시에 장 시작했죠. 자, 웬만하면 9시 5분 전에 종목 매수가 들어가야 됩니다. 웬만하면 9시 5분 전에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데, 자, 여기 캔들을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 예상 체결 등락률에 이 종목이 계속 껌벅껌벅 하고 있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양봉 캔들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 자, 양봉 캔들 여기 보이시죠? 자, 양봉 캔들 뜨고 어떻게 되죠? 양봉 뜨고 바로 음봉 뜬 거 보이시죠? 그럼 여기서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예? 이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어떻게 되죠? 저는 SCD 요 바로 그냥, 예?
1280원 구간에서 사인을 드렸고, 그리고 손절 이렇게 드렸거든요. 자, 이 구간입니다. 갭으로 양봉이 뜨고, 그리고 이 몸통 안으로 이 음봉이 딱 만들어질 때, 이때 바로 매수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자, 어떤 구간이냐면, 자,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CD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구간이란 말이죠. 자, 요런 자리입니다. 요런 자리. 자, 갭 발생했죠. 자, 갭 발생했죠, 여기서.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들어요. 음봉으로 바로 눌러줄 때 여기서 손절가 딱 잡고 들어가요. 손절가를 어디로 잡는다? 딱 여기 몸통. 예? 여기 몸통 구간. 딱 여기 절반에서 살짝 아래. 이 양봉 캔들의 이 절반에서 살짝 아래 구간. 이 구간에 손절가를 잡으시면 어떻게 된다? 여기서 쭉 올라간다는 겁니다. 사실상 뭐 이 종목이 상한가 가긴 했는데 웬만하면 단타로 들어갔기 때문에 2% 3% 구간에서는 충분히 익절을 해 주셔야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SCD, 자, 이런 식의 갭이 발생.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메모장 켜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8시 50분부터 예상 체결 등락률 확인하고요. 1분 봉상 갭 상승 확인. 자, 1분 봉상, 자, 갭 상승 확인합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자, 1분 봉상 갭 상승 확인했죠. 자, 그 다음에, 자, 어떤 거? 자, 그 다음에 다시, 자, 돌아가서, 자, 두세 번째 캔들이 음봉일 때 매수 들어간다 말씀드렸어요. 두세 번째 캔들이 1분 봉상 갭상승 확인했고, 갭상승한 장대 양봉 확인했고요. 그리고 두세 번째 캔들이 음봉일 때 매수 들어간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매수 음봉, 두 번째 캔들 음봉이죠? 그럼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된다? 툭툭툭툭 쭉. 자, 매도는 예술이라 말씀드렸습니다. 매도는 최대한 2, 3%대에서 단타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지켜주시면 좋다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 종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종목은 어떤 종목이냐? 자, 이렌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렌텍이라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몇 시냐면, 자, 10시, 1시, 1월 3일. 자, 1월 3일 9시 4분입니다. 1월 3일 9시 4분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갭상승이 안 나왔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갭상승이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예, 이 종목 같은 경우 갭상승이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았는데, 자, 이 종목은 그래도 어느 정도 살짝 갭이 발생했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양봉이 뜨고 음봉이 나왔단 말이지. 그러니까 좀 이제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렌텍이란 종목은, 자, 자, 이렌텍이란 종목도 자, 어제자죠. 자, 어제인데 자, 3일자, 1월 3일자 요 보시면요. 자, 여기서 바로 갭이 발생합니다. 여기서 바로 갭이 발생하죠. 자, 1%짜리 요, 예? 2%짜리 갭이 딱 발생해버리죠. 갭이 발생하고 어떻게 된다? 몸통, 예? 몸통 안으로 이렇게 딱 들어올 때, 예? 몸통 안으로 들어올 때 이때가 바로 매수 찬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두 번째 또는 이제 세 번째 캔들이 음봉일 때 딱 들어가시면 쭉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서 뭐 하면 된다? 여기서 뭐 적당히 2, 3% 매도하시면 돼. 그러니까 단타를 칠 때 대부분 양봉 이렇게 푹 껌뻑껌뻑껌뻑 거래량 붙으면서 올라갈 때 매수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지 마시고 항상 음봉일 때 1분 봉상 이 전 캔들이 양봉이고 다음에 음봉이 뜰 때 들어가셔야 됩니다. 예? 다음에 이렇게 음봉일 때 이럴 때 들어가셔야 돼. 이럴 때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대형 포장이라는 종목, 오늘은 대형 포장이라는 종목을 좀 공략을 했는데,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형 포장이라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도 보면 어때요? 네? 이 종목도 제가 바로 그냥 1300원에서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이것도 지금 9시 1분의 상황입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네? 이 종목도 별로 어려운 게 없습니다. 자, 장대 양봉도죠. 갭 상승 발생했죠. 1분 봉상 갭 발생하고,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1분 봉상 갭 발생하면, 자, 손절가 어디로 잡는다? 손절가 여기로 잡는 거예요. 손절가 여기로 잡고, 그리고 여기서 이 캔들에서 바로 들어가야 된다 말씀드려요. 음봉 캔들 뜨면 바로 들어간다. 여기서, 네? 여기서 들어가야 된다 말씀드렸죠. 여기 이 구간. 그럼 어떻게 됩니까? 네? 그러면 바로 날아간단 말이에요. 네? 바로 그냥 2, 3%는 거의 뭐 90% 확률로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 보세요. 자, 대형 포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형 포장. 자, 오늘자죠. 자, 오늘자 갭상승 발생합니다. 자, 갭상승. 갭상승 발생했죠. 갭상승 발생하고, 자, 뭐다? 두 번째 캔들, 두 번째에서 세 번째 캔들이 음봉일 때 매수 들어가야 돼. 1분 봉상 갭 상승 확인하고 두 번째, 세 번째 캔들이 음봉일 때 매수 들어가야 돼. 이 두 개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요 두 개가. 자, 그럼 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바로 두 번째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서 지금은 이 구간은 좀 이제 양봉으로 돼 있는데, 장중에 여기 아래 꼬리가 달렸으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아래 꼬리가 달렸으니, 예? 이렇게 음봉으로 이렇게 딱 됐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음봉으로 이렇게 딱 됐겠죠? 이렇게 음봉으로 됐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딱 들어가셔야 돼. 아까 그림 보여드렸다시피, 예? 그림을 보여드렸다시피, 자, 어떻게 되죠? 자, 요는 이렌텍이고, 자, 대형 포장 우리가 그림을 봤듯이, 자, 이렇게 만들어질 때, 예? 이런 식으로, 자, 만들어질 때, 이렇게 음봉으로 이렇게 만들어질 때 이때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음봉이 이렇게 만들어질 때 이때 들어가셔야 돼. 9시 1분의 상황이죠. 자, 이런 식으로 자, 항상 이 중요한 점을 다시 한번 좀 결론을 좀 말씀드리자면, 자, 단타 90% 수익 낼 수 있는 이 방법에 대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아, 결혼이라고 쳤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자, 1번. 자, 웬만하면 9시 5분 안으로 매수. 아, 요게 좀 이제 첫 번째 결론이고, 두 번째, 갭 상승 중요합니다. 1분 봉상 갭 상승, 예, 하고 중요 갭 상승 확인해야 됩니다. 갭 상승해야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자, 3번 갭 상승하고 상승한 종목, 갭 상승한 캔들, 그 장대 양봉 요게 발생해야 되고, 두 번째 또는 세 번째 캔들이 음봉일 때 들어가라. 그러니까 결론은요, 음봉일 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급등하는 종목 양봉에서 들어가지 마시고, 1분 봉상 양봉에서 들어가지 마시고 음봉에서 들어가라는 것이 이게 핵심입니다. 예. 그 다음에 네 번째, 손절가, 갭상승 캔들, 몸통, 중간 부분, 몸통 약간, 하단 부분 잡으시고요. 다섯 번째, 매도는 예술이기 때문에 알아서 하시길 바랍니다. 요 4개 원칙 잘 지켜가지고 우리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 꼭 단타 승률 이제 90% 한번 찍어보시라 말씀드릴게요. 자, 다시 한 번 더 중요한 거 말씀드리면요. 자, 결론은 이겁니다. 자, 결론은요, 요 캔들 요거 보란 거예요. 요거 1분 봉상 장대양봉 뜨고, 자, 이렇게 음봉으로 이 몸통 안에 음봉 들어온 애들 있잖아요. 이런 애들 요거 보시란 1분 봉상에 아시겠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날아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좋아요와 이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항상 좋은 컨텐츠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